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제가 일전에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보통 두 가지로 나뉜다고 그랬죠. 첫 번째 하나는 귀찮고 복잡하고 시간이 없어서, 이 뜻은 충분히 은행의 저금리를 이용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귀찮은 거예요. 그냥 다 그냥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시작한 사람들 대부분은 금방 상환할 걸로 알고 이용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, 내가 지금 이 자금을 뭐 잘해야 몇 달, 뭐 서너 달, 네다섯 달 이렇게 쓰고 금방 상환할 건데 뭐 하게 은행까지 가야 귀찮게 천 한 통이면 끝나는데 라고 생각하고 고금리를 이용하신 거죠. 뭐 처음 계획했던 대로 서너 달 쓰고 그냥 상환해 버린다면야 솔직히 저야 뭐 이자 그래 좀 더 주고 그냥 편하게 쓰세요. 본인이 뭐 귀찮다는데 뭐 별거 있어요. 근데 그걸 계획대로 상환 못한 경우에는 그때부터는 이제 힘든 길을 걷기 시작하죠. 이럴 때는 후다닥 정신 차려서 재빨리 1금융권으로 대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. 그렇지 않고 아 이거 참 이게 좀 부족한 해서 또 2금융권 빌리고 그래버리면, 2금융권이나 고금리 빌려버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더 이상은 은행 거래가 어려워지죠. 자, 일단은 첫 번째 이런 분이 있고, 두 번째는 뭐 뻔하죠. 신용이 안 좋아서. 솔직히 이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. 이해를 할 수밖에 없죠. 아, 신용이 안 좋아서 은행에서 저금리를 안 해주는데 어떻게, 당장 자금은 필요하고 뻔히 뭐 이자 높은지 알면서도 급한 불은 꺼야 되니까 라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시죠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릴 사례의 주인공이 바로 그나마 이런 분입니다. 이런 분들은 제가 상담하면서 예쁘게 상담 안 합니다. 고객님은 혼나셔야겠다고, 그래도 정신 차려서 다행이라고 얘기하지만, 이런 분들은 아 그래요, 어쩔 수 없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저금리로 또 대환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아보자고 얘기하는데, 자, 오늘은 이분이 어떻게 해서 고금리를 이용하게 됐고 또 어떻게 해서 그걸 저금리로 대환을 하게 되었는지 그런 내용에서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현재 이분은 외관법인 외관법인 기업체에서 4대 보험이 적용되는 정규직 직원으로 근무하고 계시고 2011년도 1월에 입사를 해서 연봉이 적은 편도 아니에요. 5,380만 원 되신 분입니다. 자, 이용 중인 대출 내용을 보니까 아파트 담보로 은행에 4,200만 원. 담보대출이 적은 거 보니까 뭐 아파트 가격이 좀 낮은가 보네요. 자, 그리고 캐피탈에 1,810만 원. 그리고 대부업체 5건에 3,933만 원. 담보는 뺄게요. 신용대출만 해서 얼마죠? 3, 4, 7, 5. 5,743만 원. 연봉이 5,300, 5,700, 거의 뭐 100%밖에는 안 되죠. 근데 문제가 이용하고 있는 게 캐피탈의 대부업체 무려 5건, 3,900, 거의 뭐 4천만 원. 4천만 원 만기일시로 계산하면은 248, 한 달에 이자만 80만 원씩. 한 달에 이자만 80만 원. 1년이면 얼마죠? 960만 원인가요? 이렇게 계산하면 절대 못 쓰죠, 고금리. 근데 대부분의 채무자들은 한 달 이자를 계산을 합니다. 한 달에 그래 당장 힘드니까 좀 높긴 한 것 같은데 메꿔 나갈 수 있으니까 그 정도는 그래 쓰자 하고 써요. 뭐 처음에는 1,000만 원, 500만 원 이렇게 쓰다가 점점 자금이 필요하니까 또 그거 쓰는 거예요. 또 쓰고 또 쓰고. 그러다 한 달에 이자만 80. 근데 그 1년에 나간 거 계산하면 그 돈 뭐 버는 건 둘째 치고 와, 그 돈만 있으면 내가 뭘 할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. 예를 들어서 5년 썼다고 생각해봐요. 5, 8에 40, 4천 얼마. 4천, 거의 5천만 원 가까이 되겠죠. 이렇게 계산하면 절대 고금리 못 쓰는데 이렇게는 아무도 계산 안 해요. 고금리 쓰신 분들은. <laughs> 자, 그런데 중요한 것은, 아니 고객님 11년도 입사했고 연봉이 5,300이나 되고 회사가 또 외관법이 아주 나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대출을 이용하셨어요? 라고 물어봤더니만 2년 이내 단기 연체 이력이 3건이나 됩니다. 이 얘기는 곧 2년 전에 또는 3년 전에 연체를 했다는 거예요. 연체를 자주 하다 보니까 저금리 대출을 이용을 못하게 되고 어쩔 수 없이 자금이 필요하니까 캐피탈 이용하고 다음은 대법 이용하게 되고, 그럼 그 전에 혹시라도 저금리 대출 이용하고 있다면 원리금 상환으로 이미 다 갚아버렸고 그동안에 갚아나가면서, 그리고 나서 이걸 이제 2년 이상 꾸준하게 그냥 고금리로 이렇게 이자 많이 줘가면서 금융사들 먹여 살린 거죠. 이용하신 거예요. 근데 이제 턱에 찬 거죠. 턱 밑까지. 더 이상은 감당이 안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문의를 주신 거예요. 네, 도저히 안 되겠다고. 이걸 좀 저금리로 대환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냐고. 자, 저금리 대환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어요? 현재 우리나라에 저금리로 대환할 수 있는 상품은 없습니다. 예전에 그나마 뭐 햇살론, 대환대출, 뭐 바꿔드린론 이런 게 있었지만 지금 다 폐지됐죠. 근데 이분은 그것조차도 이용이 안 되죠. 또 있다고 하더라도 연봉이 5,300. 어찌됐든 4,500 이하는 돼야 되고 3,500 이하는 돼야 그나마 진행할 수 있고, 4,500 이하는 저신용자에 한해서 그나마 어떻게 해드리는데 연봉이 5,300. 정부 지원 상품이 현재 살아있다고 하더라도 안 되죠. 그럼 뭐 햇살론? 새희망홀씨? 사잇돌? 새희망홀씨 사잇돌은 1금융권 상품이에요. 은행에서 캐피탈 대법 이렇게 이용하고 있으면 아이고 <laughs> 안 해주죠. 그러면 햇살론이요. 햇살론은 가능해요. 근데 또 연봉이 높네. 어차피 새희망도 안 되고 사잇돌도 안 되고, 생각해보니까 새희망, 햇살론은 연봉이 높아서 안 되고, 사잇돌은 대출 내역이 안 좋아서 안 되고, 이 상황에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 딱 하나, 통대환이죠. 통대환. 통대환이 뭐죠? 기존에 있는 거 이거 딱 상환을 다 해버리는 거예요, 그냥. 그리고 나서 진행하는 거예요. 다만 이분은 문제점이 하나 있죠. 바로 2년 이내 단기 연체 이력이 3건이나 있다라는 거. 이제 이걸 중요시하죠. 이게 과연 이 단기 연체 이력이 있어도 이걸 은행으로 대환할 수 있느냐, 은행에서 대출해 주느냐, 이걸 다 상환하고 나서 그걸 이제 철저하게 잘 따져야 돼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나이스라든가 올크레딧이라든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종합해보고 가능 여부를 판단하죠. 저희가 판단하에 통대환이 진행은 가능합니다라고 판단되었어요. 그런데 저희가 진행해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연봉의 약 7, 80%.
80%. 이 선은 저희가 지켜드릴 수 있다. 은행에서. 이 얘기가 뭐냐면 57에 35, 3,500에서 58에 40, 약 4,000. 이 금액은 은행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이상은 저희도 장담을 못 하겠다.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. 이거죠. 연체 이력 때문에. 다만 저희가 장담할 수 있는 금액이 이 금액이지만 이 이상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. 다만 거기에 대해서 장담을 못 할 뿐이지. 많이 나오면은 연봉의 100%까지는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라고만 얘기를 드리죠. 하지만 우리가 장담하는 건 이만큼. 고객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할까요? 만약 7, 80%, 3,500에서 4,000만 은행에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분은 대부분 전부 다 은행으로 대환한다고 봐야 돼요. 대부분만 은행으로 대환을 하더라도 이분께서는 얼마나 많은 이자를 줄이겠어요. 최소 지금 이용하고 있는 이자의 3분의 1로 줄어버리죠. 아까 제가 1년에 뭐 860? 860에 3분의 1은 얼마인가요? 300만 원이 안 되죠. 200 얼마. 1년에 납부하는 이자가. 이렇게 줄어버리죠. 그럼 이거 나머지 하나는 그냥 어떻게 하느냐? 이금융권을 가야 된다라는 거죠. 그 입장에서는 동의할까요? 안 할까요? 두 번, 세 번 생각할 필요도 없죠. 현재 이용하고 있는 이자가 너무 높은데 가지고 있는 대출 4천, 이거 2천 잡고 그러면 5,700, 거의 한 이 정도면 70% 되나요? 고금리가 거의 70%를 저금리로 대환하니까 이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통대환을 진행했죠. 기존에 있는 거 싹 정리하고 담보는 정리 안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은행에 방문했더니만 어째 글을 이러고 썼대. 일단 주거래 은행에서 5,300만 원까지 나왔어요. 연봉의 100%까지 나온 거죠. 제가 말씀드렸죠. 외관법인은 연봉의 100%까지도 나온다고. 다만 저희 입장에서 2년에 단기연체 이력이 3건이나 있다 보니까 그걸 장담을 못 드린 거죠. 그래서 저희가 장담할 수 있는 건 7, 80, 안 그러면 연봉이 100%도 나올 수는 있다고. 근데 다행스럽게 이분은 연봉이 100%가 나와버린 거예요. 5,300이면 이용 중인 거의 대부분의 금액을 다 저금리로 대환을 했죠. 그죠? 여기다 이제 부족분 어쩔 수 없이 캐피탈을 방문했죠. 캐피탈에서 1,100만 원. 1,100만 원 이용하신 거예요.
이분은 사금융 쪽 보십시오. 대부업. 이 사금이라는 단어가 또 그래요. 예전에는 그렇게 불렀지만 지금은 사금융이라고 안 부릅니다. 거의 이제 일반 채무자분들이 잘 모르니까 이렇게 부르는데 지금 그냥 대부업이라고 불러요. 다 대부 등록해가지고 공식적인 명칭이 있죠. 근데 아직까지도 뭐 사금융이라고 많이 불러서 제가 제목을 사금융이라고 해봤는데, 이분은 사금융에 있는 채무를 통대안을 이용해서 전액이죠. 전액 5,300 나왔으니까 전액 저금리로 대환을 하고 어마어마한 이자를 줄인 거죠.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런 이유로 과거에 좀 신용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고금리를 이용했어요. 이 대부업이라든가 이금융권이라든가. 근데 그게 한 2, 3년 정도 흘렀어. 예를 들어서. 근데도 아직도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고 있다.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뭐 통대안만이 아니라 다른 뭐 대안할 수 있는 상품이 있다면 그걸로라도 반드시 대안을 해가지고 이자 지출을 줄여야 합니다. 그렇지 않고 이 상태대로 가면 죽을 때까지 이렇게만 이용해요. 이용하게 돼요. 이거 절대 못 갚아요. 이자가 얼마나 많은데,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1년에 800 얼마예요. 이자하고 원금 내다 보면 생활이 힘들어져. 그러면 대출 어느 정도 갚았다 싶을 때 또 돈이 필요하니까 또 여기서 또 쓰는 거야. 다른 데서 대출 안 해주니까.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고금리만 이용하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안 없어져요. 이게 고금리 함정이에요, 함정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고금리 이용하신 분들은 저금리로 대환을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셔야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